형님들 안녕하십니까, 리세장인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저스펙 계정 육십 리세 진행하면서 계속 스펙업 진행하는 영상이고요. 우리 형님들께서 많이 물어보세요. 저 전설 변신 있는데 저스펙 아닌 거 아닙니까 하는데, 이 전설 변신도 형님들 계속 육십 리세 하면서 카드 채워가면서 합성해서 어, 이번에 또 성공한 거예요. 뭐 지금까지 뭐 열 번 정도 막 도전을 했는데 이번에 겨우 한번 성공한 거고, 이거는 법사 계정이라서 솔직히 달의 질리언, 암흑력 질리언이죠. 이 질리언이 큰 필요가 없는데 그냥 뭐 원거리들 리세할 때 좀 활용하고 있습니다. 뭐 법사 계정이다 보니까 법사 변신이나 아니면 좀 근거리 쪽 나왔으면 좋겠는데 다음에 나올 거라 믿고 열심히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자, 총사로 해봤는데 확실히 요정보단 좋습니다. 근데 저스펙이기 때문에 뭐 총사보다는 당연히 근거리가 더 효율이 좋았고, 뭐 우리 형님들께 많이 설명드렸으니까 자, 오늘은 좀 빠르게 보상을 받고 합성까지 가볼게요. 제가 저번에 그 십 레벨 거를 또 실수로 받았어요. 이십, 삼십, 사십, 오십, 오십이까지, 오십오, 육십까지 받고요. 자, 오늘은 이제 또 합성, 합성을 또 해봐야죠. 자, 보상받은 거 쭉 먹고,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법사 본캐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본캐릭으로 넘어왔고요. 저 총사 캐릭은 제가 이따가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쏠쏠하게 좀 모아가면서 계속 합성해 가면서 어 이제 좀, 음, 변신도 채우고 이제 합성 도전도 하고 전설 도전도 하는 거죠. 자, 일단은 합성부터. 아, 근데 요즘 진짜 합성 안 돼요. 여기서 희귀카드 하나 쳐줘야 되거든요. 야, 합성 요즘 왜 이리 안 되지? 하기사 원래 안 됐으니까 뭔 말을 하겠냐만. 자, 제가 코인이 오만 개 모아둔 거 있으니까 여기서 하나 제작하겠습니다. 또 이런 쏠쏠한 재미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, 형님들? 저 스펙 계정은 하나하나 이렇게 또 스펙 채워가면서. 자, 이제 이십 번 도전이 되는데 보시죠. 제가 이번에 도전하면은 영웅카드 이십 번째 도전이고요. 이거를 실패하더라도 보상 받죠. 그렇지만 마지막 하나 남았기 때문에 성공했으면 좋겠고요. 만약 이게 성공하면은 그 다음에 한 번 더 도전해서 영웅카드 중복 두 개 있으니까 전설 도전까지 가능합니다. 참고로 우리 형님들 이게 저, 저스펙이냐 저스펙 아니냐 말이 많은데 컬렉 육에 사 퍼센트네요. 완전 저스펙입니다. 자, 가기 전에 빨간불 없애고 여기서 마법 인형 먼저 또 희귀 모아둔 거 있거든요. 이걸로 재물 주고 가겠습니다. 재물 가자. 넌 재물이야. 넌 재물. 오메. 너 재물인데? 일단 떴고요. 발록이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오케이, 근거리 데미지 일 컬렉. 또 커, 이제 리세할 때 아주 좋겠어요. 음, 나중에 이프리트도 뽑아야 되는구나. 오케이, 일단 좋아요. 이렇게 장판 하나씩 채워가는 겁니다, 저스펙들. 자, 연속으로 성공할 수도 있어요. 자, 기운이 좋습니다. 기운이 좋을 때 가는 겁니다. 갑니다. 나와라. 쓰리, 투, 원. 가자. 이런 것도 치긴 하던데, 야, 역시 안 쳤고요. 자, 그럼 보상 받기로 해서 받아보겠습니다. 과연 없는 게 나올지 아니면은 중복으로 나올지. 다 있는 것 같긴 한데 거의 초창기 멤버들이라서. 제가 베레스가 있던가요? 베레스, 어, 베레스 있고요. 자, 이렇게 확장하게 되면은 일단 근거리 데미지 올라가고요. 또 베레스 받고 하면은 중복이 세 개입니다. 다음 티제이가 나올 때까지 제가 또 열심히 육십일 세 하면서 어떻게든 영웅 변신을 하나 뽑아야 됩니다. 그래야 티제이 쿠폰 때 이득을 보면서 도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열심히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. 자, 다음에는 우리 또 군주 캐릭, 공주 캐릭이 그 선정기도 나왔고 광역도 나왔죠. 그 다음은 군주 캐릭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우리 저스펙으로 재밌게 게임하시는 분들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